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윤건이 생일 축하합니다.
하나, 둘, 셋.
윤건아,
우와.
네.
윤건이 엄마 생일이야.
엄마 생일이에요. 엄마 생일 축하해줘야지.
응?
자, 윤건이 엄마 생일 축하해주세요.
엄마 생일 축하해줘요.
생일 축하해요 해야지.
생일 축하해요.
자, 엄마 뽀뽀. 뽀뽀. 입 다물고. 고마워요. 아빠, 생일 축하.
네. 네, 생일 축하합니다.
저 영혼 없는.
엄마, 생일 축하해요.
네? 고마워요.
네.
꽃다발, 장미.
아,
고맙습니다.
네.
케이크 고맙습니다.
이제 케이크 먹자요.
자, 여기서 한번 다시 윤건아, 윤건아,
윤학 빵 하나 들었어.
응?
생일 축하 다시 엄마 생일 축하합니다. 잠깐만 하고 새로 시작하자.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 이거 불 어쨌노? 어딨나?
넣었어, 넣었어.
라이터.
가스가 별로 없는 것 같던데.
어디?